안녕하세요, 넷지마스터입니다. 와, 드디어 버터플라이에서 특주 러버가 아닌데 10만원을 넘는 러버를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 자이어 03 러버가 버터플라이에서 2025년 10월 1일에 출시가 되었고요. 이미 그 전에 하리모토와 같은 일본 선수들이 Dignics 대신에 이 러버를 사용하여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 러버의 일단 가장 큰 특징이 스펀지가 굉장히 두껍다는 겁니다. 한번 뜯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top sheet 색상을 보면 적색 같은 경우 버터플라이 기존의 색깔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이고요. 그리고 스펀지는 약간 자주빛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2.7mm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홍보하듯이 top sheet가 정말 굉장히 얇습니다. 그리고 스펀지는 2.7mm 답게 굉장히 두껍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사용 중인 Dignics 09C와 비교해봐도 와, 확실히 스펀지가 더 두껍고 top sheet는 얇은 게 육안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버터플라이의 정보 페이지를 보면 얇은 top sheet에 그리고 기둥을 낮고 조밀하게 배치를 했고, 대신에 top sheet를 얇게 만들면서 스펀지를 굉장히 두껍게 가져가면서 반발력과 파워를 높였다고 합니다. 동시에 이 얇은 top sheet를 리코시트라고 해서 이제 특허까지 냈는데, 의외로 얇은 top sheet 때문에 수명이 짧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버터플라이에서 홍보하기로는 내구성이 더 오래 가도록 설계를 했다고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사용해봐야 그 수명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스펀지의 경도는 일본제 기준 40도인 Dignics 05보다는 좀 단단하고 44도인 Dignics 09C와는 같은 경도입니다. 독일제로 환산하면 54도에서 56도 사이겠죠. 러버만의 무게를 한번 측정해보면 커팅 전의 무게는 70.1g이 나옵니다. 이제 자이어 03을 부착을 해왔고요. 자이어 03을 부착하기 전에 러버 한 장을 뗀 라켓의 무게는 138g이었습니다. 그래서 재보면 glue를 러버에 두 번, blade에 한 번 칠해줬는데요. 그래서 나오는 무게는 185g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략 러버가 47g 정도 나오는 거죠. Dignics 09C가 부착을 하면 49에서 50g 정도 나오니까 버터플라이에서 광고하는 대로 2g 정도 가벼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타구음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이어 03입니다. 다음은 Dignics 09C입니다. 이제 탁구장에 가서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Dignics 09C와 비교해서 사용해 볼 예정인데요. 사실은 Dignics 09C와 경도는 같지만 자이어 03은 점착력이 없는 러버이기 때문에 Dignics 05와 비교하는 게 맞겠지만, 그래도 일단 제가 사용하던 조합과 비교해서 하수인 제 입장에서 바꿀 여지가 있는지를 한번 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워낙 이 자이어 03 러버가 화제의 러버이기 때문에 다른 고수분들이 리뷰 영상을 많이 올릴 겁니다. 제가 업로드 할 때쯤이면요. 그래도 저와 같은 하위고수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돈 값을 할 만큼, 그리고 러버를 교체할 만큼 가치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탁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포핸드 기본 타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이어 03은 top sheet의 점착성이 없어서 Dignics 09C에 비해 표면에 공이 달라붙는 느낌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리고 스펀지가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top sheet가 얇은 영향으로 블레이드 목판 소리가 더 크게 나며 블레이드의 감각이 손에 더 직접적으로 전달됩니다. 기본적으로 스펀지 경도가 높아서 타구감은 단단합니다. 하지만 top sheet가 얇고 스펀지가 2.7mm로 두꺼워서 공이 묻히는 느낌이 있습니다. 물컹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일관적인 타구감을 보여주어 원하는 위치로 공을 보내기에는 편했습니다. 다만 09C보다 비거리가 길고 공 스피드가 빠르며 다른 비점착 텐션 러버들보다도 그러한 특성이 강해서 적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포핸드 회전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포핸드 탑스핀을 걸 때 강한 임팩트 시에는 중국 러버처럼 공이 깨지는 듯한 소리가 약간 납니다. 포핸드 스트로크를 할 때와 마찬가지로 공이 묻히는 느낌이 있고 일관된 타구감을 보여주지만 전진해서 걸 때는 09C 대비 비거리가 한 뼘 정도 길고 공 스피드도 빠릅니다. 호선은 낮고 직선적이어서 안정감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의외로 중진에서 탑스핀이나 맞드라이브를 걸 경우에는 강한 임팩트와 함께 끌어올리는 스윙이 동반되어 버터플라이 스펙표에 표기된 것처럼 09C만큼 높은 호선이 형성됩니다. 전진에서는 임팩트 강도나 방식에 따라서도 구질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강한 임팩트로 때리듯 탑스핀을 구사할 경우 스펀지에 공이 파고드는 듯한 부드럽고 기분 좋은 타구감을 줍니다. 그리고 탁구대에 바운드 된 후 공이 잘 뻗고 회전이 많으며 묵직합니다. 반면 약한 임팩트나 공을 묻히는 방식의 탑스핀을 구사할 경우 포물선은 더 그려지지만 러버가 더 단단하게 느껴지고 회전력이 약한 편입니다. 루프 역시 같은 성향을 보였습니다. 루프를 구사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으나 공을 러버에 묻혀 끌어올리는 타법을 사용하게 되는 루프에서는 회전력이 그렇게 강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대신 장점은 비거리가 길어서 루프로 보낸 공이 탁구대 끝쪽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쉽게 카운터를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강한 임팩트나 빠른 스윙에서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며 약한 임팩트에서는 의도보다 비거리는 길지만 회전력이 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이어 03은 사용하기 까다로운 러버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09C는 강한 이력을 내는 건 어렵지만 약한 임팩트에서도 공을 넘기는 데는 안정감이 있는 러버였으나 자이어 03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포핸드 스윙은 큰데 임팩트가 불안정하거나 약한 분들이라면 사용하기 까다로운 러버일 것입니다. 반면 스윙이 컴팩트하고 스윙 스피드로 탑스핀을 구사하는 분들이라면 적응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전반적으로 포핸드보다 스윙이 작은 백핸드에서는 자이어 03을 다루는데 포핸드보다 어려움이 적었습니다.
포핸드에 이어 백핸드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백핸드 기술 중 shorts와 공격적인 푸시의 경우 자이어 03의 빠른 속도와 긴 비거리가 상대를 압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기술을 구사할 때 라켓 끝을 돌려 회전을 약간 가미해주면 안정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하회전 서브를 넣었거나 커트, 즉 하회전 공을 푸시할 때처럼 백핸드 탑스핀이나 루프를 걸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스펀지가 단단하고 비거리가 길어 약간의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반면 Dignics 09C는 스펀지 경도가 똑같이 단단하지만 확실히 점착력이 비거리를 보완하고 상대의 회전 영향을 덜 받는 점이 있어 자이어 03보다는 백핸드 탑스핀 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블럭의 경우는 스펀지가 단단하고 비거리가 있는 것에 비해 꽤 안정적으로 구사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09C처럼 러버가 알아서 상대의 강한 힘을 흡수해주는 느낌보다는 사용하는 사람이 직접 공을 다뤄줘야 하는 느낌으로 컨트롤이 더 필요했으며 상대의 회전에 09C보다 민감하게 반응하는 느낌입니다. 다음으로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자이어 03을 사용하여 게임을 했을 때 가장 당황한 부분이 서비스입니다. 제 임팩트로는 회전을 주기 어려워 서브가 밋밋하여 회전이 왜 이리 안 먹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다 더 강하게 임팩트하려고 하면 짧게 넣기 어려워졌습니다. 스펀지가 두껍지만 경도가 높아서 푹 묻히는 느낌으로 짧은 서브를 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짧게 투바운드 서브를 넣으려면 탑시트 위로 얇게 문질러 뜨는 서브를 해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았습니다. 리시브나 대상 기술의 경우 후기를 말씀드리기 앞서 제가 사용해온 용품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포핸드에는 오메가7 차이나 광, Dignics 09C 등 약점착 러버를 오래 사용해왔고 최근 백핸드도 09C로 바꾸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백핸드에 저경도인 45도의 파스탁 시온을 거의 5년간 사용했었는데 백핸드에 09C를 사용하면서 공 스피드는 느려졌지만 약점착이 공을 한번 잡아주면서 이전보다 과감히 백핸드 드라이브를 하거나 상대의 강한 공을 디펜스하기 좋아졌고 대상 기술 또한 공을 짧게 놓기 편해져 좋았습니다. 이렇게 약점착을 양면에 쓰다보니 비점착인 자이어 03은 리시브나 대상 기술이 09C보다는 어렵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기술별로 살펴보면 하회전 푸시의 경우 09C보다 직선으로 길게 뻗는 만큼 상대에게 압박은 되었지만 그만큼 오버미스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톱의 경우도 09C보다 공이 좀 뜨는 경향이 있어 수동적인 대상 기술들은 전반적으로 09C보다 안정감이 떨어졌습니다. 대신 플릭과 같은 면으로 때리는 대상 기술들은 공이 묻히는 느낌이 있으면서 죽지 않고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09C보다 공격적이어서 상대에게 보다 더 압박을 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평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자이어 03을 함께 사용해본 다른 분들의 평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대 제천시청 포스코 에너지 트레이너를 거쳐 현재 내동중 코치인 이경문 코치님은 자이어 03이 전반적으로 점착력 없는 중국 러버 느낌이며 경도 대비 묻히는 느낌은 있지만 포핸드 임팩트 시 공이 죽는 느낌이 있다는 평가를 주셨습니다. 반발력이 높고 비거리가 긴데 공이 죽는 느낌이라는 표현이 어색하게 느껴져서 어떤 의미인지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이경문 코치님은 공이 죽는 느낌이란 공이 스펀지에 묻힌 다음에 스프링 느낌이 있은 후 바로 튀어나왔으면 하는데 생각보다 즉각적으로 튀어나가지 않는다는 뜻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따라서 포핸드보다는 백핸드에 맞는 러버라는 평가를 해주셨으며 boosting이 필요하고 스펀지가 두꺼워 두 번은 해야 할 것 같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성산탁구클럽에서 운동하는 오픈 4에서 6부 분들의 평가를 종합해보면 타구감이 기존의 버터플라이 러버들과는 다른 독특한 느낌이 있지만 Dignics 05 하드 버전 같은 느낌이 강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비거리가 길고 스피드가 높아 받는 입장에서는 공이 뻗어나오고 묵직한 인상을 받는 반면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이 머무는 느낌도 은근히 있어 잘 안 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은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또한 강하게 때려치는 탑스핀을 구사하면 비거리, 속도, 회전력 등이 뛰어나지만 묻혀서 거는 탑스핀을 구사하는 스타일이 사용하기에는 회전을 많이 걸기 쉽지 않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또한 공의 궤도가 직선적인데 직선적으로 올라오다 회전력 때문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맞자마자 아래쪽으로 직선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호선이 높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의 평가도 대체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후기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경기 중에 공의 위력을 끌어내기도 쉽지 않으며 컨트롤 또한 쉽지 않은 어려운 러버였습니다. 특히 약 12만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하위부스가 사용하기 편한 러버도 많은 상황에서 굳이 이 가격에 자이어 03을 쓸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전문 선수나 생활체육 상위부스를 위한 러버였습니다. 제 실력으로는 성능을 끌어내는 게 어려워서 지금까지 리뷰한 러버들 중 가장 평가하기 어려웠습니다. 혹시 자이어 03 러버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